함께 하게 된 모든 배우들을 사실 믿어 의심치 않아서 뭐 사실 즐겁게 만들었었던 것 같아요. 트라이아웃 마찬가지로.
난해한 작품이라고 저희 난해하다, 큰일 났다였는데 이제는 어떠시죠?
처음에 느낌이 그랬어요. 큰일 났다.
지금은 여전히 난해합니다.
여전히 <laughs>
맞습니다. 정말 난해합니다. 저는 처음에 우리 마지막 날개 부를 때 말하는 것 중에 여러분 바깥은 우중 발광 어류의 군집 이동이라는 말 무슨 뜻인지 여러분 이제 다 아시나요? 원래 알고 계셨나요? 저는 그런 말들이 바깥은 우중 그런 말에 비가 내릴 때 그 지나가는 반짝반짝하는 차들을 보고 그게 발광오류의 군집 이동이라고 표현을 여러분 모르셨죠? 모른다고 해주세요. 감탄해 주세요. <laughs> 나만 몰랐다고 하지 말아주세요. 뭐 여러 가지 그런 라지에이터 근방에서 승천하는 굿바이 이런 말들 어렵잖아요.
사실 찾아보지 않고서는 쉽게
정말
네,
이해하기 힘들
어려웠어요.
사실 찾아봐도 어려워요.
말이에요.
네.
왜냐하면은 그게 건축무한 육면가체 그 시인데 그게 사실 각자 내놓기 나름이잖아요. 정말 쓴 시인에게 들어볼 수는 없고, 그래서 연구한 사람들의 어떤 논문을 보면 굉장히 다양합니다. 어떤 부분은 종교적으로 해석하신 분도 있고, 또 어떤 분은 어떤 그 백화점을 그린 것이다라고 하는 분도 있고. 근데 제가 느꼈을 때는 가장 와닿았던 건 그 모든 것이 이상 자신이 자신에게 한 말로 쓰여진 시예요. 저는 그렇게 그 해석이 제일 좋았거든요. 그래서 우리 중에 쓰여지는 게 부분이 거의 마지막 부분인데, 사각이 난 케이스가 걷기 시작이다라고 되어 있는 건 자신의 운명을 건 주사위, 그러니까 도박꾼이, gambler가 주사위에다가 자신의 모든 어떤 운명을 걸고 마지막 주사위를 던지잖아요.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자신의 운명을 건 주사위가 사각이 난 케이스가 움직인다. 걷기 시작이다. 이렇게 표현을 한 거고, 그런데 그 걷기 시작하다가 라지에이터 위에서 라지에이터 근방에서 승천하는 굿바이, 주사위가 휙 날아오른 거예요. 그래서 라지에이터 근방에서 자기는 날아오르면서 굿바이라는 작별 인사를 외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주사위가 바깥을 탁 바라봤더니 바깥은 비가 내리고 그 차가 물이 마치 그 어디죠? 막 그 한강 그 강변도로 같은 데서 좀 좋은 데서 이렇게 바라보면은 비 막 내리고 이렇게 막 그렇게 차들이 가는 것처럼 그 바깥 세상을 탁 바라보는 순간 그 시가 끝나요. 이 시가 끝나는 시점에서 이것을 추락으로 볼 것인가 승천으로 볼 것인가.
떠있는 주사위가.
그렇죠. 저는 마치 델마와 루이스의 마지막 장면처럼, 물론 그녀들이 탄 차는 추락했을지 모르겠지만 그녀들의 용기와 그녀들의 마지막 선택이 절대 추락이 아닌 비상으로 끝나는 것처럼 저는 그의 시가 비상으로 끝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 시의 구절을 썼습니다.
아, 소름 돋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왜 답변을 했나? 저는 이게 온전히 그냥 정말 이상 시인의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정말 너무 훌륭한 해석이었고 그게 작품에 잘 묻어난 것 같아서
제 해석이 아니라 해석해 놓으신 것들 중에 많이 보고 그중에 가장 제 마음에 닿았던.
네. 그렇죠. 그래서 저희 작품에 잘 녹아낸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합니다. 그러면 우리 김여진 배우한테 질문 한번 하겠습니다. 조금만 더 길었으면 졸았을 것.